최근 이틀 동안 강릉시청 공무원 다섯 명이 코로나십구에 잇따라 확진됐습니다. 이달부터 거리두기 완화 이후 식사 모임에 함께 참석했던 동료들입니다. 이 가운데 얀센 백신 접종 대상자가 세 명이었는데 모두 접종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 이달 이일 저녁, 강릉시 공무원 여덟 명이 함께 식사 모임을 가졌습니다. 일부 직원이 이후 발열 등 증상을 보였고 결국 참석자 중 다섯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습니다. 확진된 직원 중 다수는 지난달 얀센 백신을 맞을 수 있는 삼십 대 남성이지만 백신 접종자는 없었습니다. 정부 방침에 따라 백신 접종이 늘면서 거리두기 완화가 가능해졌지만 해당 공무원들은 접종을 받지 않았습니다. 미접종 이유는 아직 알려진 게 없습니다. 강릉시는 백신 접종은 개개인의 선택사항이라며 소속 공무원들의 접종 여부도 파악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제하고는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기회만 되면은 직원들을 접종 그런 대상군에 왔을 때는 적극적으로 예, 이렇게 접종을 하도록.
하지만 대민 접촉이 잦은 공무원인 만큼 접종 대상에 포함된 직원이 백신을 접종하도록 강릉시가 더 독려해야 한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발생할 수 있었던 상황이다. 그러면 그에 대해서 행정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고 또한 주민들의 불편을 덜 수 있는 방식들을 미리 만들어 놨느냐, 그리고 그것을 준비했느냐.
강릉시는 전체 직원들을 대상으로 당분간 사무실 회식을 전면 중단할 것과 사적 모임 자제를 지시하며 추가 확산 방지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확진 공무원 관련 부서가 일시 폐쇄되고 재택근무 등이 진행되면서 행정 업무 차질과 시민 불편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